체리툰.
오늘은 희소병을 가진 소녀가 자신의 꿈을 이뤄낸 얘기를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선천적으로 희소병을 가지고 태어난 지아라고 합니다. 제가 아기일 적 이상함을 느낀 부모님이 병원에 데려갔고,
선생님, 저희의 피부가 대체 왜 이러죠?
아무래도 따님은 수포성 표피 박리증이라는 희귀한 유전성 질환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유전성 질환이요?
유전성 질환이요?
피부가 종이처럼 얇고 민감해져서 가벼운 외상으로도 물집과 통증을 유발하는 병이에요. 유감스럽게도 아직 완치되는 치료법은 없습니다.
이럴 수가.
평생 이렇게 살아야 할 수도 있다는 진단을 받았지만
흑, 여보, 그래도 난 지아 포기 못해. 꼭 행복하게 자랄 수 있도록 할 거야.
응, 나도.
다른 애들과 차별 없이 대해준 부모님 덕분에 전 씩씩하게 클 수 있었어요. 하지만 일상생활에서 불편한 점이 많았는데,
빨리 와.
기다려.
아! 괜찮아? 헉, 지아야, 너 팔이!
혹여 나무 때문에 피부가 다칠까봐 숲 같은 야외에선 놀 수 없었고, 너무 끈적끈적해.
어쩔 수 없어. 이렇게 해야 물집이 덜 생겨.
매일 오일과 바디크림을 몸에 바르고 항상 붕대를 감았습니다. 가장 많이 마찰을 받은 손은 심한 위축이 일어나 거의 손상되어 버렸죠. 하지만 이런 저에게도 곧 꿈이 생겼는데,
지아야, 이거 봤어?
응? 바로 유명 인플루언서였어요.
요즘 뜨고 있는 사람인데 엄청 유명해. 알비노인데도 극복하고 모델이 된 거래.
와, 멋있다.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을까? 그날부터 전 패션에 관심을 가지고 화장도 연습하면서 SNS에 제 사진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자, 찍는다.
아, 떨린다. 사람들 반응은 어떨까? 하지만, 어?
피부가 왜 저래?
우와, 크크크, 징그러워.
와, 보기 흉하다. 무슨 자신감으로 올리지?
다들 말이 심하네. 저런 꼴인데 불쌍하지도 않아요?
흉하다고?
지아야.
사람들은 제 사진을 보고 외모를 비난하거나 동정하고 있었어요. 큰 충격을 받고 좌절한 전 이대로 꿈을 포기하고 싶어졌습니다. 병에 걸리면 그냥 쥐죽은 듯이 숨어 살아야 하는 거야? 그런데, 응?
지아야, 다른 사람들 말은 신경 쓰지 마.
난 우리 딸이 제일 예쁘다.
다르면 좀 어때? 넌 이걸로 주눅들 애 아니잖아.
다들, 응!
나 다시 해볼게.
가족과 친구들의 지지 덕에 저는 다시 용기를 내서 사진을 올렸고, 계속 도전하는 저의 모습에 감동한 사람들은 응원해주기 시작했습니다.
밝고 당당한 모습이 정말 멋져요.
저도 수포성 표피박리증인데 덕분에 용기를 얻었습니다.
이번 사진도 대박. 너무 예뻐요.
그렇게 저는 점차 유명해져 잡지와 TV 프로에도 출연하게 되었으며 현재는 프로모델로 데뷔해 활발히 활동하고 있답니다. 이 질환을 가지고 살아가는 건 쉽지 않지만 주변 사람들의 지지가 삶의 동기를 가질 수 있게 해줬어요. 저와 같은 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용기를 주고 싶어요.
이 얘기는 브라질에서 있었던 한 여성의 사연을 각색했습니다. 역시 외관이 다가 아닌 것 같아요. 병에 좌절하지 않고 당당하게 지내는 모습이 멋지네요.